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는요, 세상에서 가장 예쁘게 가장 컨셉카처럼 나온 차, 그 차 있잖아요. 미니 쿠퍼 모델 준비를 했고요. 오늘 미니 라인업 중에 일 점 오 휘발유 아니고요, 일 점 오 디젤 아닙니다. 오늘은 어, 미니 조그만한 차에다가요 이 점 영 디젤 엔진을 얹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오늘 가격 여러분들 사백만 원. 사백만 원대 미니 쿠퍼, 요 정도 금액이면요 여러분들 세컨 카 구매하셔도 되고요, 어떻게 보면 선물하셔도 될 그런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니 쿠퍼 사백만 원대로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전 세계 어떤 차들보다요 이 차량만큼 어, 이렇게 좀 이쁘고 귀엽고 깜찍한 차가 있을까 싶습니다. 어, 미니 쿠퍼, 사실 우리나라 이 남녀노소 불구하고, 사실 불구는 아니고 여성분들이 굉장히 좀 좋아하는 그런 대표적인 모델이잖아요. 여성분들이라고 하면 첫 차는 꼭 아, 나 미니 쿠퍼 사야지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오늘 정말 부담 없는 금액, 여러분들 사백만 원대 미니 쿠퍼가 오늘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 씨씨 디젤 엔진, 힘, 토크 굉장히 좋은 녀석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요. 아, 뭐 이 정도면 모닝 가격보다 저렴하죠, 여러분들. 자, 미니 쿠퍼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은요, 이천십삼 년 이월 달에 등록을 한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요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현재 유지 중에 있고요. 자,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깔끔하고요. 사고 유무도 완전 무사고, 단 한 건의 사고도 없었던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미니 쿠퍼 이 점 영 디 디젤 연료를 사용하는 모델이고요. 사실 디젤 라인업은 어, 또 흔한 매물은 아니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요. 오늘 여러분들께서 어, 인도해 가실 수 있는 금액은요 무려 사백오십, 사백오십만 원에 사고 없고 이 점 영 디젤 엔진, 정말 오랜만에 준비했고요. 아니다, 거의 처음인가요? 자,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미니 쿠퍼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 남성분들 타기에는 조금 어, 차가 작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남성분들도 의외로 좀 많이 탑니다. 왜냐면 남성이라고 해서 취향이 다 똑같진 않죠. 나는 귀엽고 깜찍한, 깜찍한 차 좋아하셨던 분들, 혹은 미니 라인업 중에서 또 제이씨더블유 라인업도 있잖아요. 고성능, 차가 작은데 차가 정말 자, 잘 나가고 빠른 차입니다. 그래서 미니 쿠퍼 같은 경우에는 라인업이 굉장히 좀 다양하게 있다. 예, 그래서 일 점 오부터 이 점 영 디젤, 그리고 뭐 트림 같은 경우에도 뭐 컨트리맨, 클럽맨 등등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기본 베이스는 뭐다? 일단 차가 예쁘다. 오늘 예쁜 차 라인업 중에요. 자, 보세요. 외관 컬러가 하늘색, 약간 지오디를 연상케 하는 하늘색 풍선의 컬러인 미니 쿠퍼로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오늘 이 차량 인도할 수 있는 금액 자체가 사백오십이에요. 사백오십만 원 거의 뭐 기절 초풍할 가격인데 사고 전혀 없고요. 누유 전혀 없고요. 연식 프로필 짱짱한 녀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게다가 실내 옵션, 뭐 썬루프, 버튼 시동, 내비 후카 다 올라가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아마 내가 지금 모닝을 알아보고 있다, 혹은 어, 좀 이 첫 차 혹은 간단하게 업무용으로 차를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 계신다라고 하시면 미니 쿠퍼 주목을 해봐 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오늘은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이에요. 그래서 차가 작은데 이천 씨씨 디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대형급 디젤, 아, 대형급 세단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같은 경우에도 이천 씨씨 디젤 차란 말이죠. 그러면 똑같은 차인데 사실 차체 사이즈나 규격이 워낙 작고 가볍기 때문에요. 차가 정말 잘 나갑니다. 예. 그래서 운전하는 재미를 더욱더 즐길 수가 있고, 게다가 운전하기도 굉장히 편하죠. 왜요? 차가 작기 때문이죠. 자, 일단 먼저 전면부를 보여주시면 사실 미니 쿠퍼 같은 경우에는요, 색상이 어떤 색깔을 올려놔도 다 잘 어울려요. 왠지 아세요? 그게 차를 워낙 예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하늘색 컬러인데 어, 제가 봐도 약간 야, 내가 어, 출퇴근거리가 좀 멀거나 내가 혹시라도 어, 누가 있으면은 선물해주고 싶거나 혹은 세컨 카로 굉장히 좀 타고 싶은 그런 어, 차량인 것 같아요. 일단 색깔만 가지고 봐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양쪽에 이렇게 헤드라이트, 미니 쿠퍼의 패밀리 룩을 사용하고 있는 이제 헤드라이트 딱 보여주시면 사실 뭐 너무 이쁘죠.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의 트림은 투도어, 이제 기본 제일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미니 쿠퍼의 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왼쪽에는 이제 타이어 잔여량 보여드리면은요, 이렇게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네요. 휠도 기스 없이 깔끔하고요. 어, top에는 이제 이렇게 블랙으로 어, 차량의 썬루프까지도 다 올라가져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사실 뭐 이 차량을 가지고 투도어기 때문에 뭐 네 명이서 여러분들 편안하게 즐기세요, 이런 말 못 드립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데이트 용도로 두 명이서 또 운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 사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가격을 좀 떠나서 이 차 갖고 내가 어디 가고 뭐 모임에 간다라고 하면 주목은 백 퍼센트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미니 쿠퍼는 한 천만 원 정도 가지 예상을 하실 거란 말이죠. 오늘은 여러분들 금액이 사백오십만 원이란 거, 어떠한 뭐 비교할 수 있는 경쟁 매물들이 없습니다. 그래서 미니는 미니만의 고유의 컨셉을 갖고 확실하게 좀 들어가는 모델이고요. 작지만 빠르고 차가 굉장히 깜찍한 그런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뒤쪽에 타이어도 마제스티 타이어 올려놨습니다. 뒤쪽 타이어 잔유량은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어, 남아 있습니다. 자, 후면부로 오게 되면요, 사실 지금 요 정도랑 좀 비슷한 차가 그 피아트, 아, 피아트 모델도 있긴 한데 피아트는 느낌이 약간 경차 같아요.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서 사실 뭐 경차 같은 경우에는 물론 뭐 혜택도 많긴 하지만 경차 탄다고 하면 사실 어때요? 야, 위험해. 어, 좀 이렇게 막 이렇게 남들이 좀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미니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차 못 타? 나 미니쿠퍼라고 하면은 약간 이 개성이 좀 강하고 개성이 좀 뚜렷한 차를 타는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자, 트렁크 공간은 죄송하지만 넓지가 않습니다. 미니 미니합니다. 뒷좌석에도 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사실 보니까 대부분 미니쿠퍼는 이 열에다가 트렁크 짐용으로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뒤쪽은 많이 사람을 안 태우고, 어, 트렁크 이렇게 공간 보여주시면은요, 그래서 삼각대랑 이렇게 먼지털이개 어, 준비가 되어 있죠. 그래서 어, 피디님 색깔하고 미니 어떤 것 같아요? 가격하고.
아, 색깔은 이쁜데 가격은 너무 싸네요.
그쵸? 그래서 야, 뭐 미니쿠퍼 사실 요 정도 가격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 정도라고 하면 여러분들 능력 되시잖아요. 예. 요 정도 차 선물해 주실 능력 되시는 거 다 압니다. 그게 좀 보시다가 아, 뭐 우리 뭐 와이프가 지금 차가 없는데 하나 사줘야 되는데 고민하고 <laughs> 계셨던 분들, 혹은 아, 우리 와이프가 경차 너무 오래된 거 이제 오늘 내일 하는데 요걸로 하나 바꿔줄까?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만 좋은 차 타지 마시고요. 아내분들도 이렇게, 예, 선물용으로 깜찍한 거 선물해 주시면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직접 타셔도 되고. 자, 아무튼 미니가 얼마요? 단돈 사백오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실내 들어왔고요. 이제 실내 전반적인 이렇게, 어, 상태도 굉장히 좀 깔끔하고, 이천 씨씨 디젤이라서 좀 소음 심하지 않아 예상하셨던 분들이라고 하시면요, 현장에 와서 한번 들어보세요. 소음 생각보다 조용하다는 점 한 번 더 좀 설명을 드리고요. 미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것들이 다 귀여워요. 외관도 예쁘지만 실내에 이렇게 도어 트림의 디자인 이런 것도 보시면 너무 좋고, 뭐 이렇게 그린 색깔로 ambient도 올라가져 있네요. 자, 핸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미니의 브랜드 로고 올라가져 있고요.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왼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 네, 그리고 계기판, 계기판 보여주시면요 아주 깜찍하게 올라가 있죠. 현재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현재 유지 중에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단은요 이렇게 차량의 썬루프인데요. 와, 썬루프가 굉장히 많이 열린단 말이죠. 그래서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데이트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운전석하고 조수석하고 거리도 굉장히 가깝고요. 썬루프도 열면 밤 공기 쫙 맞으면서 드라이빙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차가 워낙 좀 예쁜 차이기 때문에 여성분들 되게 좋아하실 것 같다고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요, 이렇게 이 센터 fascia 쪽에는 이렇게 계기판 속도가 또 올라가져 있어요. 자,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어, 후방 카메라도 뒤에 센서까지도 어, 다, 다 작동이 되고, 깔끔하네요. 예, 후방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좀 깔끔하게 잘 올라와져 있고, 버튼 시동 올라갑니다. 씨디 플레이어, 에어컨도 현재 잘 나오고 오토 에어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쪽에 또 열선 시트까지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 아래쪽엔 컵홀더도 시원하게 올라가져 있고요. 그 밖에는 이렇게, 이렇게 계기판 세팅할 수 있는 버튼 올라가져 있고, 사이드는 핸드, 핸드브레이크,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미니 쿠퍼 사실 가격은 어때요? 기절초풍할 가격 아닙니까? 사백오십만 원에 예, 이렇게 아주 힘 좋은 이천 씨씨 디젤 엔진의 미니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량 사실 요런 매물은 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 자체가 너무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laughs> 자, 어, 미니 쿠퍼 오늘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미니의 미니 쿠퍼 함께 했습니다. 준비한 금액 사백오십, 사백오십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고요. 그 밖에 문의사항은 저희 대표번호 문의 주시면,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